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시편 오십구 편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자, 이 요새는 군사적인 용어죠. 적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정말 내가 이 요새 안에만 들어가면 어떤 공격도 막아주는, 자, 이런 든든한 구조물을 요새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편 오십구 편은 삼상 십구 장을 배경으로 사울이 자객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자, 그때 기록한 시예요. 자, 우리 일 절부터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표제를 보니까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자, 어제랑 똑같죠, 여기까지는. 자, 믹담시라는 건 철필로 하나하나 새기듯이 마음판에 새기는, 자, 그런 교훈이 있는 시고, 자, 알다스엣은 우리를 멸하지 마소서 이런 뜻이 있지만 곡조의 이름이고, 자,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자, 이 뒤에 내용이 틀립니다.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자, 이 누군가가 나를 죽이려고 작정하였다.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습니까? 다윗은 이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작정한 그 마음을 알았을 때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을 텐데, 실제적으로 자객을 보내고 군사들이 쫓고, 자, 이런 다급한 상황 너무나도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속에서 다윗은 누구를 바라봅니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자, 사 절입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아멘. 자, 다윗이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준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을 죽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현실 속에서, 이 암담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구하고 있어요. 자, 이 도움은 어떤 도움이냐? 바로 살펴달라는 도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지 않으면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도우시면 나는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살펴보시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구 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성도를 지키시는 것에 대한 표현으로 요새를 많이 사용합니다. 요새. 어떠한 공격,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이런 든든한 요새 같은 하나님. 자, 하나님께서 성도를 지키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곤경에서 건져주시고 난처한 상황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자, 나를 이 암담한 현실에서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자, 이것을 요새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만약 내 능력을 의지하거나 재산을 의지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의지한다면 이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자, 십일 절의 내용입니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아멘. 자, 하나님께서 분명히 건지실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심판하실 것인데 악인을 심판하실 때 죽이지 말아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그 사랑의 성품. 자, 이것을 다윗이 알기 때문에 그 성품을 의지하여 그들을 죽이지 말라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어떤 것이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구원을 경험한 모든 백성들, 여기 두 번째 단락을 보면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구원을 체험했던 모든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하여 기억할 수 있도록 악인들을 서서히 흩으시고 낮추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위기의 순간에도 믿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악인을 대할 때 어떤 태도로 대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징계하되 완전히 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비춰질 수 있도록, 또 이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하심을 잊지 않도록 다윗은 그들을 서서히 흩으시고 낮추시라, 낮추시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자, 여기서 시편 십칠 절은 그 시편 오십구 편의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하며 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나의 힘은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내가 찬송할 대상도 하나님이시다. 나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은 내 인생의 요새이시며 내가 난처한 상황에 빠질 때 나를 가만두시는 분이 아니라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또 오늘 하루 하나님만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을 의존하기보다도 철저하게 나의 요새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이 나오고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시편 오십구 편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후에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셀라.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